글로벌 유로의 순간, 즉 글로, 글로벌 유로가 이제 나올 시간이 됐다. 유럽의 기회와 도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라가르 총재가 십칠 일 날 발표한 것이죠. 자, 유럽의 기회와 도전은 달러는 약화했던 걸 여러분 잘 아시죠? 달러는 지금 현재 팔십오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가 줄었죠. 달러 이상은 흔들리고 대체 통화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면 유로 국제화 삼 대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정학적 신뢰를 확보해야 된다. 자, 유럽 동맹을 중시하고 신뢰 기반으로 투자를 유치해서 자본을 확충해야 된다. 경제 회복력을 강화시켜서 지속적 성장을 이루고 안전자산을 공급해서 순환시켜야 된다 이거죠. 제도적 무결성은 자, 미국의 에프알비와 관련되어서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가 독립성을 가져야 되고 법치주의를 유지해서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 있어야 된다.